제가 원래 두 개를 시켜놓은 이유가 왜 방송 끝나고 먹으려고 했는데 방송 키고 먹어야겠네. 어. 아, 이것도 있어. 윙. 낙지, 낙지 진짜 좋아한다, 여러분들. 윙. 이거 맛있어요. 제가 본도시락을 좀 좋아해요. 좀 게임 지저분한데 이거 좀 세팅해야겠다. 음. 콜라 있죠, 당연히 여러분들. 저는 콜라충이기 때문에 콜라, 커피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 밥 좀 해줘요. 병성님 안녕하세요. 아, 개고기는 무슨 개고기예요. 저 개고기 못 먹습니다. 네, 양고기도 못 먹어요. 저 솔로 아니에요. 자취, 거의 자취하죠. 네. 그럼 이 세팅이 더 낫죠? 뜻밖의 먹방인데. 도레미파 솔라 솔로 시작. 아니, 솔로 아니라니까요. 네, 제가 거짓말 왜 합니까? 그럼 세팅 괜찮아요? 음. 딱히 오늘 두 번째 먹방 아니, 아, 그쵸. 그 맛있는 먹방 뭐였죠? 음. 강아지 먹고 보여드릴게요. 이거 먹고 이제 끝낼게요. 음. 이거 먹고 또 아프리카 하러 가야지. 겔라. 콜라충입니다. 콜라충. 아프리카 안 잡았어. 아프리카 갈 거야 이제. 네. 아, 저희가 클랜 가입을 안 받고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서준아님. 다들 안녕하세요. 결혼 안 했죠? 음. 낙지 보여드릴까요? 낙지. 낙지. 오징어 라이브 감사합니다. 어, 티비님 바쁘시네. 아니, 안 바빠요. 음. 아프리카 하지 마요. 왜요? 아, 용훈님 안녕하세요. 네, 타투 맞아요. 타투. 형, 타투 너무 보기 싫으세요? 아, 수쿨 유튜브님 아니에요. 유튜브가 너무 채팅이 빨라서 제가 다 읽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형님들. 와, 오동통한 거 보세요, 형님들. 어, 초점이 아예 쏟았, 아, 국물 흘렸어. 테디가 잘해요, 겔라가 잘해요? 겔라, 테디 형님 훨씬 잘하죠. 음. 아, 수쿠님 인사했잖아, 수쿠 유튜브님. 나이 스물일곱이요. 이것까지만 하고 저는 이제 아, 아프리카로 가겠습니다, 형님들. 알겠죠? 아, 타투 보기 싫으면 제가 다음부터는 최대한 토시를 끼던가 하고 올게요. 죄송해요. 아, 권호성님 안녕하세요. 왼손잡이 아니고 좌우 반전이 좌우 반전. 네. 아프리카티비는 네이버에 아프리카티비 검색하면 나와요. 저는 아프리카 어디 여기 집이에요, 집. 우리 집. 저는 아프리, 아프리카 싫어요? 음. 한 유튜브 일주일에 하루 정도 할까요? 음. 너무 자주 하는 거는 아마 형님들이 나 지겨울 거야. 음.
와, 형들. 형들 한 입 드세요. 와, 낙지가 통실통실한 거. 아이, 국물. 아, 닦아야 돼, 키보드. 네, 끝났어요. 근데 겔라가 이제 벌칙하게 됐습니다. 아, 근데 이제 왼손잡이가 아니고 이거 좌우 반전이에요. 여기 부천이에요, 부천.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난, 난. 음. 아, 왼손이 아니고 좌우 반전. 아, 민장님 안녕하세요. 스카이님 안녕하세요. 박스님 안녕하세요. 스물일곱 살입니다. 아, 서영님 안녕하세요. 아, 부천 가면 날 왜 만나, 형들. 저는 맨날 방구석에만 있습니다. 아, 동시송출도 하고 싶긴 한데 지금 유튜브가 저는 이렇게 뜨거운지 몰랐어요. 음. 이렇게 해서 물렁뼈까지 먹어줘야 돼, 맞죠? 음. 조성형님 안녕하세요. 아, 근데 카톡 아이디는 죄송해요. 도티 형님 잘해서 윤겔라가 세상에서 제일 못해요. 아, 태민키님 안녕하세요. 도티 형님 바쁘셔서 저 안 만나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창모형 당연히 알죠. 음. 같이 밥도 먹었어요. 아, 장지용님 안녕하세요. 페이스북 친구는 네이, 그, 이영기라 검색하면 나와요. 네. 아, 잘생긴 건 아니야. 잘생긴 건 절대 아니에요. 예. 노전설 힘들죠. 제가 최대한 전설 많이 할게요. 겔라가 제일 못해요. 음. 본명 이영기예요. 이영기. 클랜가입 안 받습니다. 근데 요, 당분간은. 네, 먹방. 왜냐면 지금 아까 전에 그 미션은 끝났어요. 메카드를 부탁해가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 덱이라서. 제가 세계 일 위 찍으려면 우선 스펙이 좋아야 돼요. 근데 스펙이 지금 아직 안 좋아서 스펙 올리고 찍을게요. 알았죠? 스펙이 안 좋은 건 아닌데 아직 세계 랭커까지는 무리야. 아이고, 한 번 나왔다.
메이플은 제니스예요. 음. 네, 전 안 나갑니다. 네, 오늘 이거 빨리 먹고 메이플 방송하러 가야겠죠? 엔젤 형님이 더 잘해요. 닉네임 왜 윤겔라예요? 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만든 아이디예요. 아, 근데 인사가 너무 많아서 제가 됐죠? 안녕하세요, 형님들. 네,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닭은 다 맛있습니다. 아, 정답입니다, 형님. 닭은 다 맛있습니다. 아, 형님들이 손으로 먹는 거 지저분하대서. 아, 저 결혼 늦게 합니다, 저는. 계란님, 바다에 수영할 때 튜브보다는 겔튜브로. <laughs> 드립 괜찮았다. 어, 드립 괜, 괜찮았어. 호아님 안녕하세요. 형, 내가 젓가락으로 먹기가 싫은데 이제 유튜브 몇몇 분들이 보기 싫대. 더럽대. 손으로 먹는 건. 근데 원래 치킨은 손으로 먹어야 돼. 아, 먹기 너무 불편해. 아, 진짜 좁아요. 이거 오피스텔, 오피스텔. 네, 계란이 제발 했어요. 아이. 아, 클랜은 저희 관리가 안 되면 만들지 않습니다. 네. 스파키 별로 안 좋아요. 손으로 드세요. 손으로 먹는 게 낫겠죠, 그쵸? 아, 형님, 불편한 분들 죄송해요. 젓가락으로 먹는데 한 개가 누가 요새 손, 손으로 치킨 깨작깨작 먹어. 이게. 이렇게 먹어야지, 맞죠? 세계 랭킹 일 위는 제가 빨리 풀업 찍고 할게요. 풀업 찍고. 아, 준하님 감사해요. 네. 여기 몇 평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오피스텔이에요, 오피스텔. 짬뽕, 짬뽕 먹자고? 음. 아, 맞아. 누가 치킨을 손으로 깨작깨작 먹어요. 음, 맞죠? 뜯어 먹어야지. 음. 음, 맛있다. 문어 뽑으셨나요? 아니, 문어 못, 못 뽑았어. 스파키 나왔어요, 저. 음, 맛있다, 근데 진짜. 이거는 본도시락 치킨이에요. 윙, 윙. 윙, 윙이요, 윙.
존나 처먹네. 에이, 왜 처먹으면 먹고 살아야지. 저 아직 지금 세계 랭킹 아마 한 백칠십 등 정도 될걸요? 네. 아, 도현님 너무 감사합니다. 좋아요요. 아, 무덤 나와서 동생이야. 축하 부럽다. 저 너무 착하다고 안 착해요, 형님들. 나쁩니다. 욕하지 마. <laughs> 아, 겐지님 안녕하세요. 아, 덱스 담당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무덤 적용 실패했습니다. 스파키가 대신 나왔어요. 아, 왜 이렇게 안 뜯겨? 아, 준하님 감사해요. 네. 야, 구독 안 눌러? 나쁜 남자입니다. 빨리 가서 구독 눌러. 야, 너희들 좋아요 사백구십육 개니까 오백 개 만들어놔. 알았어? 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 진짜 눌렀어. 와, 계속 쭉쭉 올라가. 아, 진짜, 어, 형님들 착한 형님들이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많이 잘 듣네요. 네, 죄송합니다. 센 척 안 하겠습니다. 갑자기 에스씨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아, 구독 두 번 누르지 마. 이거 먹고 방송해야죠, 형님들. 내가 오늘 형님들하고 소통하고 싶어서. 왜냐면 유튜브에서 굉장히 아프리카로 많이 넘어오세요, 진짜. 뭐, 겔라님, 뭐, 내, 내 카드를 부탁해요 해서 너무 많이 넘어와서 제가, 아, 유튜브 분들이 너무 많이 넘어오니까 유튜브 분들을 위해서 한 번만 해야겠다 해서 제가 하게 됐어요. 네, 오백 개 감사합니다, 형님들. <laughs> 형님들 말 왜 이렇게 잘 들어요? 저 coc 하다 접었어요. 네. 아, 두민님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채팅창이 이렇게 빨라서 진짜 아프리카랑 비교가 안 돼요. 아프리카도 저도 제일 많았을 때는 막 천 명은 찍었는데 지금 이천 명은 유튜브는 와, 채팅창이 우 이렇게 올라가는데 어떻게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입 닦고 음식만 알겠습니다. 빠른 먹방 하겠습니다.
음. 음. 맛있는데요? 잠깐만. 야채도 먹어줘야 돼. 전번은 안 돼요, 근데 전번은 안 됩니다. 네. 클로의 비법은 자주 하는 거고 나는 다른 사람들 거 많이 보세요. 야채도 먹어야지 형님들 몸이 좋아집니다. 몇 시간? 오늘 한 시간이요. 네. <laughs> 아프리카로 보시면은 좀 더 제가 이제 소통하기 좀 편하실 거예요. 지금 윙이요, 윙. 윙. 아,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준우님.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못 보는 거예요. 채팅창이 너무 빨라서. 음. 아프리카 계속 할 거야. 근데 저는 저 아프리카 접는 거 원하세요? 아니 근데 아프리카 사람들도 나보고 아프리카 그만하자는 사람이 많아요. 아프리카 너무 싫으세요, 근데? 음. 이제 여섯 시 넘어서 클래시 로얄 방송합니다. <laughs> 나 왜 계속 아프리카 접으라 그래? 음. 저 실명 이영기요. 아까는 먹으라며 먹지만 말고 말만 하라고요? 말하고 있잖아, 네. 아프리카 접어요. 네, 문신 있어요. 근데 다음부터는 문신 가리고 올게요. 네, 너무 시, 보기, 시- 보기 싫죠? 죄송해요. 저 스물일곱이에요, 스물일곱. 나도 사랑해요, 형님들. 감사합니다. 타투가 문신이죠. 아, 전번은 죄송해요. 네. 페이북 친구는 원래 안 받았는데 이제 다시 받고 있습니다. 네, 겔라님 말씀하세요. 치킨! 아, 가야죠. 근데 치킨. 네. 아, 형님 나 배부르다. 네. 그만 먹을게요.
아, 겔라 개새끼라니, 형님. 욕하지 마세요. 나 무서운 사람입니다, 형님. 네. 이제 가야겠죠, 겔라는? 네. 형님들 오늘 먹방까지, 제가 먹방을 원래 잘 안 하는데 먹방까지 오늘 깔끔했나요? 음. 형님들 근데 이거 맑은 느낌 티슈 이거 몸에 안 좋아요? 음. 이거 몸에 안 좋은 거예요? 아, 길쭉이 안녕. 길쭉이 여기까지 왔어? 클레 못타요. 네. 아이고, 됐다. 아, 왜 구독 취소하지 마. 형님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 네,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 네, 포켓몬 이름도 윤겔라예요. 아프리카티비는 여섯 시 넘어서 계속해요. 네. 자이언트 도, 자독 좋습니다. 형님들, 네, 오늘 겔라의 첫 먹, 먹, 아, 첫 유튜브 방송, 유튜브 플러스, 아, 뭐죠? 내 카드를 부탁해도 했고, 이제 먹방까지. 네, 오늘 방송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고요. 유튜브 분들 이렇게 열정적이고, 또 저를 이렇게 좀 너무 기다리시는 거 전 처음 알았어요, 형님들. 네, 저희는 이제 성인크, 저기 성인 반, 미성년자 반이에요. 아, 재밌었어요, 형님. 네, 오늘, 뭐 오늘, 다음에 내 카드를 부탁해나, 뭐, 개펀지도 한번 찍어, 아, 개펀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네. 이제 갈게요, 형님들. 네. 오늘 방송, 아, 강아지, 강아지 보여달라 했죠. 잠깐만요. 일로와. 일로와. 너 귀여운 척 하지 마. 일로와. 일로와. 안녕하세요. 예, 이거 얘는 여자예요, 여자. 이쁘게 생겼죠? 아이고, 우리 구름이도 왔죠? 네. 얘 하늘이에요, 하늘이. 아이고. 일로와, 하늘. 하늘 일로와. 멍멍이, 안녕. 네. 구름이도 지금 삐졌어. 지금 구름이 안 보여줬다 삐졌어. 말티즈예요, 말티즈. 구름이 일로와. 아니, 싫어? 구름이 싫대. 구름이는 싫대. 네. 형님들 이제 진짜 가보겠습니다. 네. 아, 가야죠, 형님들. 형님들 아프리카티비도 많이 놀러오시고요. 제가 유튜브는 뭐, 어허! 먹으면 안 되지?
애기들이 아까 내가 먹던 치킨 먹으려고 했어. 그래서 혼내야 돼. 어허! 안 돼! 네, 형님들 이제 겔라는 가보겠습니다. 자꾸 나 안 보일 때 좀 훔쳐가려고 쟤들 지금 지금 꼬리잡고 있어. 보세요. 걔 지금 아까 내가 먹던 치킨 여기 쪼가리들 상 여기 놔두니까 아주 그냥 혼나 귀여워가지고. <laughs> 갈게요, 형님들. 형님들 오늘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형님들. 뿅. 아, 취소하지 마, 형님들. 또 가끔씩 또 이벤트 할게. 알았죠?